저탄고지 추천식사. 스테이크 샐러드. 재료 소고기, 채소, 올리브오일. 스테이크 구워 얇게 썰고 채소 위에 올리고 올리브유, 소금. 포인트 고기 듬뿍 포만감 최고. 닭다리살 버터구이. 재료 닭다리살, 버터, 마늘. 버터에 마늘 볶고 닭다리살 구워내기. 포인트 고소하고 촉촉한 맛. 두부면 크림 파스타. 재료 두부면 생크림, 베이컨, 파마산. 베이컨 볶고 생크림 두부면 투입 파마산으로 마무리. 포인트 파스타 느낌인데 저탄수. 양배추 참치전. 재료 양배추, 참치, 계란, 치즈. 전부 섞어서 팬에 부쳐내기. 포인트 간단하지만 한 끼 완성. 에그슬럿 스타일 컵 계란. 재료 계란, 생크림, 베이컨, 체다치즈. 컵에 재료 넣고 전자레인지 1분. 포인트 바쁜 아침, 점심에도 뚝딱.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저장 눌러주세요.